터진다.
니들 맨날 아저씨 탈모라고 놀리는데 아저씨는 대머리일 때가 제일 샤프하고 멋있다고.
김도님은 스트리머 하시기 전엔 원래 무엇을 하셨나요?
저요? 백수요.
브라다 투레이루.
<laughs> 집에서 놀았는데.
아, 1200원 감사합니다.
굉장히 뭔가 상해 있는 거야. 그냥 이상적으로 내가 이해하려고 하면 돼. 내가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고 그걸 이해시켜 주려고 막 여러 가지 설명을 해봐야 설명을 해봐야 설명을 해봐야 설명을 해봐야 설명을 해봐야 쩌쩌라짜라짜 쩌쩌라짜라짜.
맞아.
아, 폴라스타야.
내가 내 생일날 돈을 내가면서 생일 축하를 받아야겠어. 마지막은 물음표가 아니라 느낌표야. 생축점.
아, 폴라스타야 생일 축하합니다.
군대는 누구든 갔다 와야 돼. 갈 거면 빨리 갔다 오는 게 좋아. 응? 그런 말이 있잖아. 매도 일찍 맞는 게 좋다고. 어? 군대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어? 강현아, 너도 빨리 갔다 와라. 애들이 그렇게 시켰어 말하라고. 왜? 애들이 저기 써놨잖아. 다 알아. 엄마 조강현이 누군지 알아. 스틸로. 어? 욕쟁이. 맞잖아. 곰보. 아니야? 아니야? 엄마 잘못 알았어? 어?
아니야, 맞아.
맞지? 응.
머리카락이 있다 없다 널 잡고 싶다고 말하고 싶은데 넌 떨어지면 나를 떠나가 버려. 사진 속에 머리가 있다 없다 빠진 머리카락이 있다 없다. 아무 생각 없이 머리를 감는데 자꾸 눈물이 나와. 머리 있다 없으니까 숨을 쉴 수 없어. 머리 없으니까 왁스칠도 못해. 나는 탈모가 됐어. 머리 지금 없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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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 머리 있다 없으니까 미용실을 못 가. 머리 없으니까 망가져만 가는 내 모습이 너무 싫어. 난 이제 샴푸 쓸 필요 없어. <laughs> 시볼트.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띠 언니 띠드 보고 다도 돼요. 띠 언니 띠드 보고 다도 돼요. 띠드는 두다.
마리 띠드버거 사주세요. 마리는 치킨 2개. 마리 치킨 사주세요. 아, 마리 치킨 2마리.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빠, 띠드버거 사주세요. 아, 띠드버거 2개. 아, 띠드버거, 아. <laughs> 오빠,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사주세요.
오빠는 띠드버거 안 사줄 거예요. 우리 마리 띠드버거 2개 안 사줄 거예요. 오빠는 마리 띠드버거 안 사줄 거예요. 그러니까 가세요.
좀 지워주세요 좀. 이것도 클립 아니야?
말퓨리온. 그 상대는 말퓨리온. 노루섹스 K섹스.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
말퓨리온과 말퓨리온의 빠구리쇼.
냅둬 보세요 한번. 나 이거 방송 타면 좀 웃길 것 같거든요.
씨발 후장 섹스.
냅둬 보세요 한번. 여기서
줄였어요? 어? 아직도 저 <laughs> 아니 아무것도.
원 바뀌었는데 여기 있을 거야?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딱히 뭐 갈 데가 없다. 다 살아있네 이번에.
응.
그러네. 40명? 애들도 많다. 이배율. 나
아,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런 말을 했어. 카톡으로 붕아 너 인터넷 방송하더라. 카톡으로 이런 말 한 번 해가지고
무슨 대답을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답장을 못 보냈어요. 무슨 대답을 보내야 될지 몰라서 이 새끼 이렇게 사는구나. 이런 <laughs> 갑자기 오랜만에 아니야 진짜야. 왔어, 연락 왔어. 보여드릴게요. 봐봐. <laughs> 답장 못 보내가지고, 팔로우 누르는 게 맞지? 하나 팔 아파. 이렇게. 과연, 팔로우가 올지.
소고기, 소고기 좋아, 너무나 좋아.
아, 뭐 하는 거야, 이씨.
아, 오늘 방송 다 했다. 아, 나 간다. 아. 여보.
우리 이거 보면 안 돼. 우리 솔로잖아. 화가 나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던져서 죄송해요. 그냥 갑자기 막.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이. 아니, 왜 남녀가 저렇게 붙어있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남자, 여자는 원래 이렇게, 원래 서로 그냥 다 싸워버려. 아주 남자랑 여자랑 평생 막 미친 듯이 싸워. 그래가지고 다시는 붙지 마.
아, 네, 포병 반장님 감사합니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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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휴가다. 근데 왜 벌써 4시 40분임? 근무할 땐 뭐같이 시간 안 가더만.
아, 예, 스지아님.
아니야, 서연아, 나 말할 거 있어.
서연아?
들어줘.
어.
나 요새 맨날 자기 전에 네 방송만 봐.
뚜뚜루뚜 뚜뚜루뚜. 피오야,
응?
나도 말할 게 있어.
뭔데?
난 사실 연애는 여자가 여자여도 상관없다고 생각해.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뭐야, 뭐야?
에? 그거랑 같은 이치 아닐까요?
아니, 화한 건 알겠는데 그래서 대바대 언제 하세요?
아니 뭐 대바대예요. 제가 여기 왔는데.
개빡치네.
데크리트도 요즘 극성이네 그냥. 제가 참 괜찮은 애야. 주인을 좋아하잖아. 왜냐면은 내가 렐라 형이랑 저번에 피우집 놀러 갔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내가 나루 말고 마루를 봤거든? 근데 걔는 피우를 쌩까고 렐라 형하고 나한테 미쳐가지고 막.
네, 여러분들 이렇게 치킨을 사 먹지 말고요. 직접 튀겨 드시기 바랍니다. 예. 튀겨 먹으면 존나 맛있을 거예요.